좀 어떻게 좀 계획이신지.
전에도 사실은 많이 여러 가지 다양하게 활동은 했는데, 음, 저는 이제 저 우리 직원들, 우리 프론트한테는 그랬어요. 이제 우리 선수 개막하기 전에 길거리에 나가서 홍보할 겁니다.
음.
개막하기 전뿐만 아니라 제가 직원들 회의할 때도 그랬어요. 예를 들어서 어떤 자동차 회사 자동차 안 팔리면 장갑 끼고 길거리에 나가면서 손 흔들고 청소도 하고 하지 않, 않더냐. 우리는 가만히 앉아가지고 관중들 오기만 기다릴 게 아니라 현수막 거리에 하나 붙여놓고 그거 보고 올 사람 오고 말 사람 말 이게 아니고 우리 삼월 한 십일, 십일일 요쯤에는 선수까지 동원해가지고 길거리에 나가가지고 홍보할 겁니다. 삼월 십오일 날 개막전 있으니까 대전 시민 여러분 와서 구경도 하시고 응원도 하시고 또 다양한 경품도 마련해 놨으니까 좀 선물도 받아가시고 그래서 시티즌과 함께하는 그런 이천십오 년이 됩시다.
예.
어, 거리 홍보하러 다닐 겁니다. 그리고 한 번만 할, 할 것이 아니라 그리고 때로 어려워지면 전체 직원 나가가지고 다양한 활동을 해야죠. 그리고 선수들도 뭐 많이는 못하지만 좀 대전에 어쨌든 대전에 속한 대전 시티즌 선수들은 일 년에 몇 번이라도 불이웃돕기라도 좀 참여하고 어려운 이웃들을 한번 좀 돌볼 수 있는 그런 마인드를 좀 갖자. 그래서 그것도 기획하고 있습니다. 예. 우리 대전 시민 여러분 그리고 특히 팬 여러분이 정말 어려운 때 열렬한 응원 덕분에 우리가 이 부에서 탈출해서 일 부로 승격했지 않습니까? 우리 프론트 직원들도 사실은 인적으로도 굉장히 어려운 여건에서 여러 가지 일을 잘 해냈고요. 그리고 시민 여러분과 팬 여러분 덕분에 일 부로 승격됐습니다. 이제 일 부에서 어, 선수들이 뛰고 저희들이 노력하겠지만 일 부에서 계속 지키고 또 더 좋은 성적을 내는 것은 그것도 우리 팬과 시민 여러분의 응원과 그 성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에, 작년에 많이 도와주신 것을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리고 이천십오 년 시즌에도 저희들이 어려운 여건이지만 정말 좋은 성적을 내고 이를 통해 가지고 우리 대전 시민 여러분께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구단이 될 수 있도록 올해도 더 많은 좀 성원과 격려 그리고 바쁘시더라도 경기장, 경기장을 좀 찾아주셔서 이 선수들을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의 말씀 올리겠습니다.